인투TV 선택 4.15 대놓고 인터뷰 21대 총선 특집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미래통합당 연수을 정말 어렵게 후보가 되셨습니다. 민경욱 후보 나와 계십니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것보다 본인이 이제 저희 시청자 그리고 유권자분들한테 소개 좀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미래통합당 소속 인천 연수구을 출신 민경욱 의원입니다. 이번 제21대 선거에서 여러분들의 선택을 기다리며 출마를 했습니다. 이제 곧 선거 운동 기간이 시작될 텐데 거리에서 여러분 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확실히 여타 후보분들보다 이 방송에 좀 너무 최적화되신 분이라 제가 좀 긴장이 되긴 하는데 일단 질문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아예 무슨 말씀이요? 네.
지금 이제 21대 총선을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후보가 되기까지 좀 고생도 많으셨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꼭 후보가 됐어야 하는 이유, 그리고 21대 총선에서 본인이 꼭 당선돼야 하는 이런 이유들이 좀 있을까요?
예, 롤러코스터였습니다.
네.
반전에 반전이 거듭됐고요. 여러 가지 별명도 얻었습니다. 하도 많이 뒤집었다 그래서 호떡이었다.
<laughs> 네.
또 얼었다 녹였다 얼었다 녹였다 해서 맛이 나는 황태였다.
<laughs>
또 뭐 불사조, 불사신, 좀비, 강시까지요. 오뚜기 뭐 여러 가지 별명을 얻게 됐습니다. 이제 공관위는 공관위대로 자신들의 잣대가 있었을 것이고요. 최고위는 최고위대로 자신들의 업무 영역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컷아웃 됐다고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컷오프 됐다고 얘기를 들었을 때는 정말 둔기로 뒤통수를 얻어맞은 듯한 실감할 수 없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재심이 이루어졌고 최고위의 건의를 받아들여서 경선 결정이 났고 경선을 치르고 경선에서 당선이 되고 공천장을 받은 이후에 공천장을 받았는데 또다시 공천이 취소됐다는 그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4시간 만에 다시 결정이 되는 이런 우여곡절을 겪었는데 저는 사필귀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보는 시각이 다르겠습니다만은 일부에서 저를 공격하는 프레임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4년 동안 제가 지역구에서 이룬 업적이 있고요. 결과물이 있고 다음에 당에서 제가 했던 그 결과물들이 있습니다.
프로는 업적으로 얘기하고 성과로 얘기하고 다음에 그냥 아마추어는 일을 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일을 성과로 냈던 사람이기 때문에 무언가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걸 뒤집는 과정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당신은 무엇을 했느냐? 왜 이렇게 자신을 하느냐? 저는 4년 동안 4년 전에 제가 우리 유권자들에게 했던 공약들을 차근차근 하나씩 다 이루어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제일 큰 게 GTX B 노선 하나만 말씀드려도 1번 공약이었거든요.
음,
4년 전에 그거 얘기했을 때는 이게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할 거라고 쉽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드물었습니다.
음, 그쵸.
그냥 너무나 어려운 거였기 때문에 저도 우리 보좌진들이랑 얘기를 할 때 이게 과연 실현이 가능하겠느냐를 갖고 토론에 토론을 거듭했었습니다.
네.
그런데 쭉 밀고 나갔고요. 다음에 28번의 크고 작은 발표와 만남과 발언과 뭐 서명운동과 이런 게 있었습니다. 당신 제가 여당 의원이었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순조롭게 된다 싶었는데 정권까지 바뀌는 참 어려움 속에서 서명운동으로 예비타당성 조사에 올려놓고 통과를 했으니까요. 그런 걸 보신다면 그것 말고도 여러 이룬 것이 있습니다만 그런 성과로 일을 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주민들이 이제 아시는 거고요. 우리 지역에 더 깊은 발전, 더 높은 발전을 위해서 제가 할 일들이 많다고 여러분께서 인정을 하셔서 제가 그 공천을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21대 총선에 좀 출마한 이유를 좀 잘 설명을 해주신 것 같은데, 사실 이제 본인의 이유보다 이게 지금 이 나라 전체에 좀 선거를 치르고 있지 않습니까?
네. 아, 예.
그러면 이 21대 총선에서 특히 21대 총선이 우리나라에서 갖는 의미라고 할까요?
네.
이런 것들을 좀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아마 정부 여당에서는 뭐 야당 심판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중간 평가, 대통령의 임기의 중간을 약간 지나서 있는 총선이 <laughs> 야당 평가, 야당 심판이 된 적은 없습니다.
네. 음,
대통령에 대한 중간 평가입니다.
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제 어려움을 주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이제 역병이 돌고 있는데 이 병 때문에, 이 돌림병 때문에 우리 경제가 나빠졌다. 아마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하지만 두어 달 전의 상황을 한번 다시 되짚어 보신다면 우리나라가 OECD 국가 가운데 경제 발전 그 도가 최저였습니다. 제일 경제가 발전되지 않은 그 경제 성장률이 제일 낮은 그런 나라였죠.
경제 성장률 말씀. 네, 네.
그걸 우리들이 잊지 못합니다. 다음에 소득주도 성장이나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해서 우리가 받았던 그 경제적인 충격, 다음에 우리를 70년 동안 이루어왔던 그 경제적인 세계적인 기적을 기적적인 속도로 망치는, 그래서 일반 자영업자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이런 경제 파탄에 제일 먼저 경제 파탄의 책임을 묻는 그런 선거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대부분의 유권자들께서도 이런 가림 이렇게 살짝 그 코로나 바이러스로 이 국면을 넘어가려고 하는 이 정부 여당의 그 의도에 넘어가지 않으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현 정부 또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중간 평가, 그들의 실정에 대한 중간 평가 심판에, 여당 심판의 성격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 21대 총선은 야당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현 정부를 평가하는 그런 선거다. 이렇게 좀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이제 좀 본격적으로 좀 들어가 보면요.
그렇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후보님을 직접 자랑할 수 있는, 본인이 본인을 자랑할 수 있는 시간인데, 본인은 지금 본인 지역구에서는 3파전이잖아요. 지금 현재 3파전인데 이 셋 중에 이거 하나만큼은 민경욱이 가장 낫다.
예.
그러니까 장점이라고 할까요?
네.
본인의 장점은 뭐가 있습니까?
저는 이제 소통 능력을 꼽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청와대 대변인을 했고, 당에서도 원내 대변인은 이제 원내 대표의 입입니다.
네.
다음에 당 대변인은 당 대표의 입이에요. 그래서 다릅니다. 위상도 좀 다르고요. 그렇게 세 개를 했고, 또 23년 동안 방송 기자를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직설적인 화법으로 여러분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무슨 이야기를 하는구나 하고 알아듣는 걸 참 잘하고요. 또 알아들은 거를 옮기는 걸 잘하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집단의 의사소통을 돕는 그런 일을 제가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대변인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직함이 우리 동네 대변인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 방에 또 의원실에 찾아와서 지방선거실에서, 지방사무실에서 저에게 주시는 민원사항 같은 것을 파악을 금방 하고 또 몸을 던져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추진력과 소통 능력이 이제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에 다른 후보들은 사실은 온 지가 얼마 안 됐고 한 분은 뭐 2년 반에서 3년 사이가 된다고 그러시는데 그 전에 제가 그 전에 벌써 공약을 해서 이뤄놓은 일들이 착착착착 이뤄낸 일들이 있기 때문에 유권자들은 그걸 다 기억을 하고 계십니다.
예.
그래서 뒤늦게 오셔서 하려고 하더라도 이 포인트가 잘못 맞는, 핀트가 잘못 맞는 일들이 있었죠. 예를 들면 제가 이제 3대 사업으로 업적으로 꼽는 것이 GTX B 노선과 KTX 연장, 다음에 서울 안산간 고속도로 연결인데요.
네. 네. 예.
그 세 개를 하기 위해서는 어딜 가야 됩니까? 국토교통위원회를 가야죠. 국토교통위원회를 가기 위해서 가서 교통과 국토 소위가 있는데 어딜 들어가야 되겠습니까? 교통소위를 들어가야죠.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께 약속을 드린 게 있기 때문에 GTX B 노선, KTX 연장, 다음에 서울 안산간 고속도로 하나에 몇 조씩 들어가는 그 대형 사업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거기를 찾아간 겁니다.
그죠. 네.
예, 그런 것을 다른 후보들은 할 수가 없었죠. 미처 여기 계시질 않았기 때문에 그런 지금까지 해온 것, 추진력, 다음에 젊은 것, 의리 있는 것, 뭐 이런 것들이 제가 가진 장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 자랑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우리 동네 대변인은 지금 현재 선거운동에서도 좀 쓰고 계신 표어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번 선거에서도 그랬고요.
네, 네.
예.
네, 우리 동네 대변인이란 표현이 좀 잘 어울리시는 것 같은데,
네, 네.
또 한 번 사실 자랑할 수 있는 기회인데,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4년간 이뤄오신 것들이 실제로 아까 프로는 성과로 말하고 아마추어는 일을 한다고 하셨는데, 그런 성과가 인정을 받는 건지 여론조사에서 지금 이제 최근 발표되고 있는 몇몇 여론조사에서 1위를 좀 달리고 있어요.
네. 예. 아하, 예, 예, 예.
압도적으로 1위를 달리고 있으신 것 같은데, 그냥 단순히 1위다, 나 열심히 했다 이렇게 하기에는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본인이 요것만큼은 정말 잘했다라고 하는 것 한두 가지 정치적 성과를 한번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아하하하. 네. 제가 속한 송도와 또 연수을 지역은 원도심은 원도심대로 가면 제가 유권자들을 만나 뵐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 국제도시에 가면 사람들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생각한 것이 중앙정치에서 역할을 해야 되겠구나. 중앙정치에서 역할을 해서 텔레비전에도 나오고 신문에도 나오고 이렇게 해야지 이분들이 아, 내가 뽑아놓은 국회의원이 열심히 하고 있구나 이런 것을 아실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키는 대로 일을 다 했습니다. 제가 칠판에, 저희 의원실의 칠판에 처음부터 제가 했던 직함들을 다 하나씩 하나씩 적었어요.
근데 이제 28개였습니다. 28개, 최근에 전국위원회 부의장이 됐으니까 29개. 4년 동안 제가 맡은 크고 작은 직함들이 29개입니다. 그래서 당 대변인, 대변인, 뭐 위원회도 3개씩 들어가고요. 예산결산위원회도 연 이틀, 이태, 2년 연속 들어가고, 그거는 300명 중에 딱 50명만 뽑는 건데 그거를 두 번을 가서 우리 지역의 예산을 끌어오는데 제가 애를 많이 썼고요. 그다음에 받은 상이 크고 작은 게 15개입니다. 15개의 상인데 그중에 자랑할 수 있는 게 4개가 있는데 국정감사에서 잘하는 의원들에 대해서 상을 줍니다. 아주 소수의 사람들에게 우수감사위원이라는 상을 주거든요. 우수감사위원을 한 번 받기도 힘듭니다. 4년 연속 받았습니다. 그중에 하나는 특별 우수 의원이라는 전체에서 그 둘, 1등, 2등, 제가 2등을 했어요. 나머지는 그냥 우수지만 특별 우수위원으로 뽑힐 정도로 이렇게 당 내에서도 쓰임을 받고 당 내에서도 이 일을 열심히 하고 그래서 중앙 정치에서도 이름을 내고 그래서 제일 유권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는 좋은 일로 텔레비전에 나오고 좋은 일로 기사에 나는 거랍니다.
그쵸.
두 번째는 그냥 지나가다가 어쩌다가 걸려가지고 사진에 나오고 그러는 게 좋다 그러고요. 세 번째는 나쁜 일을 해서 언론에 나오는 게 세 번째고 제일 나쁜 건 안 나오는 거랍니다.
아예 안 나와. <laughs>
안 나오는 거라고 그러는데 그래도 중앙정치에서 이렇게 많은 이제 일을 해왔다. 그런 자랑도 좀 드리고 싶습니다.
4년간 국회의원을 하시면서 직을 29개, 잘 상상이 되진 않지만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 국회의원의 제1 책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법안 발의잖아요.
맞습니다. 예.
이 개개인의 헌법기관으로서의 역할 그리고 이 법안 발의 이런 게 좀 중요한데 21대 총선에서 민경욱이 당선이 되면 이런 법안, 1호 법안이라고 할까요? 민경욱의 1호 법안 한 번만 좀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이제 1호 법안으로 제가 해야 한다는 생각이 되고 있고 또 추진할 것이지만 그게 이제 본회의를 통과하고 그런 이제 과정들이 있습니다만 제가 방송 기자 출신입니다.
네.
방송 기자 23년 동안 했는데 우리 인구가요. 지금 인천의 인구가 300만입니다.
그쵸.
다음에 특광역시 가운데 가장 넓습니다.
네.
예? 강화도도 합쳐져 있고 그래서 면적이 가장 넓습니다. 넓습니다.
그런데 우리 지역에 KBS 공영방송국이 없습니다. 총국이 없어요.
없죠. 없죠.
자, 뭐 아무리 크다고 그래도 뭐 요만한 거고 다음에 서울에 가까이 있는데 서울에서 취재를 나오면 되지 뭘 수도권이 이게 하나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인천의 인구는 강원도 전체 인구와 충북의 인구를 합쳐놓은 것과 같습니다. 강원도 전체와 충북의 인구를 합쳐놓은 것과 같습니다. 근데 그쪽에는 충주방송국이 있고 청주방송총국이 있고 강원도에는 춘천, 원주, 뭐 강릉해서 5개가 있어요.
강릉, 예.
그리고 거기에 있는 인원들을 따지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인천은 어떨까요? 인천은 딱 3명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촬영기자, 촬영기자 보조, 다음에 우리가 볼펜이라고 얘기하는 취재기자죠.
네.
그 3명이 있습니다. 저쪽에 한 300명쯤 있을 거예요. 그 5개를 합치면 300보다 더 많을 수 있죠. 자, 이게 어떤 일로 벌어지냐면은 이래요. 야, 거기 뭐 취재할, 뭐 거기서 사고가 나면 우리가 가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수신료를 내고 있거든요. 수신료를 낸다는 거는 텔레비전을 볼 수 있는 권리도 있지만 취재를 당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인천에 얼마나 많은 보물섬 같은 섬들이 많고 여기에도 시장부터 얼마나 많은 정치인들이 있습니까?
그렇죠.
다음에 여기는 모든 것이 들어오는 관문입니다. 그 신항도 있고 다음에 공항도 있지 않습니까?
공항도 있죠. 네.
거기서 벌어지는 많은 일들이 있는데 그것이 묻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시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앵커님도 잘 아시겠지만은 인천시장의 뭐 업적을 갖고 시장의 업적을 갖고 각 시도지사를 비교해 놓은 걸 보면 인천 항상 꼴찌입니다. 거의 꼴찌에서 1등 아니면 2등이에요.
맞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우리 지역에서 시장이 뭘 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충주 같은 데는 자, 충주에 있다 그러면은 9시 뉴스를 한 45분이라면 한 40분 동안 해요. 35분 동안 해요. 그다음에 끊어서 청주방송 총국에서 청주에 있는 일을 방송을 합니다. 그럼 청주에 도지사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 얘기를 다 해요. 다음에 청주시에도 얘기를 하고 다음에 끊어가지고 한 5분은 충주 방송, 충주 뉴스를 하는 겁니다. 그럼 충주에서 만든 뉴스를 충주 아나운서가 얘기를 하는데 거기 충주의 그 시의원들, 그다음에 충주시장의 얘기도 계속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게 우리가 제공을 하는데 여기는 취재를 당할 권리를 돈은 내고 그에 맞는 권리를 찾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외국의 예를 봐서 여기에 방송 총국을 하나 좀 만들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총국을 하나 만들어서 여기에 많은 취재 인력들이 박작박작 거리고 있으면 여기 기획 취재도 나올 수 있고요.
네.
다음에 우리 인천이 왜 인상이 안 좋냐 하면은 여기에 엽기적인 사고나 나야지 서울에서 기자들이 이제 예를 들면요. 이제 전국 뉴스로 나가는 건 다 사건 기사만 나갑니다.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지가 안 좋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KBS 그러니까 공영방송의 인천 초원국을 만드는 방법을 법제화하는 것, 그거는 제가 이번 회기에 하려고 했었습니다만은 지난번에는 하질 못했습니다. 그걸 좀 연구해보고자 하는 것이 저의 소망입니다.
네, 아유, 그 후보님 말씀을 들으니까 이제 저도 이제 지역 기자로 살면서 느꼈던 점, 그러니까 수도권의 역차별이라고 할까요, 그죠?
네, 맞습니다.
유리할 때는 수도권이었 또 아니면 또 지방이었다가, 예, 이런 것들을 좀 방송 이런 언론의 노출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신경을, 역시 언론인이다 보니까 그런 걸 좀 신경을 쓰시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이 지역의 주민들의 좀 선택을 받아야 또 21대 국회에 또 진입을 하실 것 같은데, 뭐 지금의 여론조사에서의 압도적이겠지만 그러면은 이제 후보님이 생각하시는 지역 공약이라고 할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네, 예,
이 지역 주민들에게 뭐 지난 4년에서의 약속 플러스 더하기를 해서 내가 21대 국회에 들어가면 요런 거 한 번 더 약속해보겠다. 그러니까 한두 개 정도 좀 짧게 좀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우리가 151층 타워를 짓겠다고 인천 타워를 우리가 지으려고 하다가 무산된 게 있습니다.
인천타워 말씀하신 거예요.
제가 이제 들어오기 전이었죠.
네.
근데 거기에 대한 그 열망을 아직도 갖고 계세요. 그래서 그거를 처음부터 제가 진단을 하고 재추진하겠습니다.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게 시의 일이긴 하지만은 워터프론트의 미음자 원안 추진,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GTX B노선, KTX 연장, 다음에 서울 안산간 고속도로 연결은 그건 하루 이틀에 되는 게 아닙니다.
네, 그렇죠.
제가 단초를 놓았고 예산을 당겨왔지만 그게 시작되고 착공이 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거를 꼼꼼하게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말씀들이 있어요. 이게 몇 조 원이 되는 예산을 따오면 국회의원은 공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권자들께서는 야, 그건 나라에서 해준 거지 네가 한 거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차라리 경로당 같은 데 가서 이렇게 벽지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거 바꿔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빨리 바꾸고 밥솥이 고장났습니다. 그럼 바꿔드리고 이런 게 더 표하는 데는 좋다고 그러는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단 1원의 국비나 이런 것도 자기가 달라고 그러지 않는데 주는 건 없습니다.
그렇죠.
다 따와야 되는 겁니다. 치열하게 가서 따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세 가지 대형 사업이 착공되고 준공되고 이제 완공될 때까지 제가 하나하나 챙기겠다. 그게 제가 지금 드릴 수 있는 공약이고, 지금 이제 제가 지난 4년 동안에 4개의 초등학교와 2개의 중학교를 세웠습니다. 예, 송도 지역에.
송도 지역이요. 네.
그런데 3개의 초등학교와 2개의 중학교는 중앙투자심사위원회를 또 거쳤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5개가 세워지는 거를 또 잘 우리가 지켜보고 완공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예, 이런 약속을 일단 드리겠습니다.
앞에 말씀하신 세 가지, 이제 GTX-B 착공, 그리고 이제 KTX 연장, 그리고 이게 서울 안산 고속도로 뭐 이거 네 연결 말씀하셨는데, 그러려면 지금 이제 4년간은 국토위에 계셨잖아요.
KTX 연장, 예, 연결, 예.
아까도 설명하셨지만 국토교통위 국회에 국회 국토교통위에 계셨는데, 그러면 앞으로 당선이 되셔도 혹시 국토교통위에 계실 건지 아니면 또 다른 상임위가 해보고 싶으신지, 이거 좀 간단한 질문이에요.
예, 예. 그 4년 동안 하진 못했습니다. 2년을 방송통신, 예, 방통위, 과학기술 방통위를 했고요.
2년, 네. 네, 방통위, 예.
2년은 이제 국토교통위를 했는데 국토교통위는 아무나 들어갈 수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들어갈 수 있을지 다시 한번 노력을 해봐야 되겠지만은 일단 노력을 할 겁니다.
어렵죠. 어렵죠. 어렵죠.
국토교통위원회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평균적으로 6대1 국회의원들 사이에서 6대1의 경쟁력을 갖고 있다 그래요. 경쟁률이 있다고 그래요.
그렇죠.
다들 여길 가고 싶다 그러니까 다들 그 초선 의원이 가긴 참 어려웠는데 만약에 되면 이제 재선 의원이 되니까 초선 때보다는 좀 쉽겠죠. 하지만 제1순위로는 국토교통위원회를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교육이라든가 또 그게 아니면은 당에서 또 시켜주는 게 있거든요.
그렇죠.
좀 어려운데 이제 보내면 보내는 대로 또 이렇게 가야 되고 그런 사정들이 있을 텐데 제 희망은 국토교통위원회입니다.
네네. 네. 뭐 실제로 그 지역 자체가 이제 신도시다 보니까 이런 인프라를 또 원하고 이런 것들을 또 챙기기 위해서는 좀 불가피한 그런 선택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요쯤에서 이제 저희가 항상 준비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예. 예.
이제 어떤 후보에게 어떤 질문을 하면 가장 아플까, 이런 고민들을 저희 기자들이 많이 하는데, 사실 민경욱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사람들이 떠올리는 글자가 이제 막말 또는 뭐 기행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말씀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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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제로 뭐 그런 평가들이 당 공천 심사하는 과정에서도 영향을 미쳤다, 이런 분석도 있고, 그리고 앞으로 선거를 진행하는 과정에서도 상대 후보들에게 굉장히 많은 공격의 빌미, 그리고 가장 큰 건 사실 지역 주민들이 우리 동네를 대표하는 국회의원이 막말 또는 이런 기행으로 대표되는 것들이 원치 않은 그런 평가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해명이라고 말씀을 하셔도 좋고 이거 관련해서 좀 답변을 좀 부탁드립니다.
그랬었죠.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말할 기회를 주셔서요. 그런데 앵커님, 제가 했던 막말 세 가지만 빨리 좀 한번 얘기해 주시죠. 1,
아, <laughs> 제가 여기서 담기에는 <laughs>
2, 담기에는, 며칠 전에 방송하시는 거 봤어요.
네.
그 욕설 나오는 거요.
네네네.
그거는 저기, 김지하 시인의 그 글로 해서 저는 그게 이제 완결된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뭐가 있더라도 제가 함부로 지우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는 제가 제 입으로 하거나 제가 쓴 건 아니고 이렇게 옮긴 거죠.
네네. 네. 네네네.
옮긴 것도 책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 건 이제 더 주의를 해야 되겠지만 제가 한 거 말고 그거 말고 또 다른 거는.
아니 뭐 이제 뭐 대통령에 대해서 하셨던 말씀들이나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도 이겁니다. 철렵.
네.
예, 여름 여기 김원봉 사태, 김원봉으로 해서 사상 논쟁을 다 만들어 놓고 여기가 정말로 시끄러운데 외국 순방을 가면 안 된다 이런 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북유럽으로 순방을 가셨어요. 그때 저는 당 대변인이었습니다. 당 대변인에서 이걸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이거는 방이란 방, 구들장이란 구들장 모두 더운 날에 불을 떼놔서 불을 떼가지고 덥게 만든 다음에 자기만 시원한 물가에 가서 철렵질 하는 것과 뭐가 다르냐 이랬습니다.
음.
철렵질은 막말이 아닙니다.
네.
철렵질 어떻게 막말이? 철렵은 냇가에 가서 고기를 잡아서 거기서 수영하고 먹고 오는 거예요. 그럼 물놀이를 나가서 해야 되겠느냐. 그런데 이거를 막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내가 왜 그랬나 생각했더니 철렵이라는 게 주는 모르는 분들은 이걸 큰 욕이라고 생각을 했을 수가 있고 그래서 그런 걸 다 설명을 해드렸더니 또 그것도 아니에요. 질 때문에 그렇다고 그래요. 그러면 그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그럼 낚시는 그냥 말이고 낚시질은 그러면 막말입니까? 제가 방송 기자 출신입니다. 다음에 이제 9시 뉴스 앵커 출신이기 때문에 이 직설적인 함축된 아주 짧은 말로 공격을 하는 정리를 하는 그런 것에 익숙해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야당 대변인으로서 제가 하는 모든 말은 뭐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신경을 쓰이게 한 게 아니고 오직 대통령 또 혹은 영부인 다음에 정부 여당에 대해서 공격을 한 겁니다. 그건 저의 야당 대변인으로서의 일이었어요.
네.
기행 가지고도 얘기를 하시는데 기행에 대해서 정말 저는 억울한 게 많습니다. 그 세월호 터졌을 때 제가 난리 났네 그래서 깔깔깔깔 웃는 걸로 해서 지금 온 세상이 저를 그 악마의 웃음이라고 그럽니다. 그거는 어떻게 된 거냐면 방송을 하다가 오늘 아침 9시 30분쯤 진도 해역에서 일어난 여객선 침몰 사고와 관련해 이렇게 텔레비전 앞에서 하는 거를 여객기 침몰 사고 이래서 틀렸습니다. 그래서 여객기 침몰 사고, 아니 그래서 혼자서 여객기란다. 난리 났네. 이래서 다시 하려고 할 때 혼잣말로 했던 난리 났네를 듣고 여기 있는 기자분이 한번 웃으셨습니다. 그래서 따라 웃은 거예요. 다시 해보면 여객기 사고와 관련해 여객기란다. 난리 났네. <laughs> 이렇게 한 거를 난리 났네 하하하만 띄어서 마치 세월호가 침몰한 게 아주 난리가 났다 이런 것처럼 왜곡해서 방송한 악마의 편집입니다. 그거는 제가 방송윤리위원회에 제소를 해가지고 제가 승리를 했어요.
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말씀드릴 수가 없었죠.
네.
뭐 할 말은 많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과연 그랬을까 그런 건 일어나기 힘든 일입니다. 그러니까 막말과 기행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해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제 단톡이라든가 카톡이라든가 여러 것을 통해서 오해하는 일이 없도록 제가 설명할 기회를 갖겠습니다.
네.
예.
네, 뭐 저희가 딱 선관위랑 약속한 시간을 정확히 맞춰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네. 혹시 뭐 선거 운동 기간 중에도 뭐 많은 유권자들을 만나면서 많은 얘기 나누셨으면 좋겠고요.
예. 예. 예.
예, 인투TV 선택 4.15 대놓고 인터뷰 21대 총선, 오늘은 그 통합당 연수을 민경욱 후보님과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후보님과 그 우리 시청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